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제 두어졌던 춘란배 신진서 구단 대 리친청 구단의 대국에서 나온 형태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지금 문제의 장면은 좌변 쪽, 흑이 여기를 가만히 이어간 장면에서 리친청 구단이 다음 한 수로 이제 입구자를 갔거든요. 이거 왜 못 막았을까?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걸 막고 싶은 이유가 넘어간다라는 가정을 했을 때 빠지면 이게 촉촉수에 좌변 흑돌이 다 떨어져 버리죠. 뭐 중앙 단수 치는 거는 가만히 이어주면 이게 세수니까 이거는 바로 단수가 들어가죠. 자, 이렇게만 잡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여길 막게 되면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흑이. 첫 번째, 껴붙이는 수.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껴붙이면 차단하는 것은 안 되죠. 끊겨서. 그럼 뒤로 받아야 되는데 넘어갑니다. 자, 뭐 뒤로 이런 식으로 받아만 주면은 뭐 약간 이득이겠죠. 당연히 넘어갔을 때. 이렇게 넘어가면 이젠 촉촉수가 아니니까 오히려 여기 약점이 부각이 돼버리죠. 근데 여기서 백이 요걸 가만히 한 칸 뜁니다. 그러면은 좌하귀에서 살아야 돼요. 근데 이게 사는 형태가 잘 안 나옵니다. 붙이고 빠지고 살기 위해서 뭐 어떤 거를 해야 되는데 이게 궁도가 안 나오죠. 뭐 이거는 뭐 기본 사활이니까. 자, 근데 여기서 흑도 그나마 준비된 수가 요 젖혀가는 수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끊고 단수 칠 때 때려내지 않고 여기를 바로 단수를 칩니다. 이거 때려내는 것은 끊어서 환격에 걸려버리죠. 얘네가. 큰일 납니다. 근데 백이 여기서 때려낸 걸로 여길 치고 딸 때 잇게 되면, 자, 이 결과치를 봤을 때 흑이 날일자 정도 가게 되는데, 아까 흑이 여길 가만히 이었을 때의 집 차이가 흑의 기준으로 여섯 집 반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반집 차이밖에 안 납니다. 한마디로 흑이 여섯 집을 손해본 결과가 되는 거죠. 이러면은 바둑이 엄청나게 미세해집니다. 근데 신진서 구단이 여기서 준비된 수가 아마 이렇게 끊는 수가 아닐까 싶어요. 이거는 사실상 어려운 수가 아니니까. 자, 끊게 되면은 이제 늘어야 되는데 단수 치는 것은 나가면서 계속 나가잖아. 그러면은 결국 약점이 있어서 백이 여기를 지켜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데, 이때 맞고 바로 패를 들어가는 형태가 나옵니다. 자, 패가 나오면 어떻게 보면은 뭐 둘만 하지 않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이게 패가 백이 지는 순간에 좌하귀가 그냥 다, 다 박살이 나거든요. 그리고 약간 흑이 여유 있는 패잖아. 백은 딴 다음에 다시 패를 들어와야 되는 늘어진 패이기 때문에 백이 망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결국은 끊을 때 늘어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가만히 끊는 수가 아주 준비된 묘수입니다. 뭐 묘수라고 하긴 좀 그렇고 준비된 수죠. 자, 잡는 것은 여길 쳤을 때 따내는 수와 끊는 수를 맛보기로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백이 여길 늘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 점을 잡고 단수 칠 때 이거 교환을 다 한 다음에 여기까지 쳐놓고 이때 이런 교환하고 때려내도 되지만 이런 식으로 눈목자만 가도 이거는 백이 좌변을 먹고 중앙 활용당했고 따내는 거 남았고 여길 벌려서 흑, 흑에게 하변 쪽에 또 집을 만들 수 있는 기회까지 줬기 때문에 백이 굉장히 안 좋은 결과입니다. 이거 먹고 그냥 좀 별거 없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실전 진행을 보시면 입구자 가고 좌변 넘어가니까 하변을 힘껏 벌려서 이만큼의 사이즈를 만들려고 한 건데, 아까 같은 그런 그림은 요거 먹고 어떻게 보면 흑에게 이 하변의 발전성을 줬기 때문에 지금 백의 이런 형태가 훨씬 더 낫다는 거죠. 두터움도 어느 정도 쓸 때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리친청 구단이 여기서는 막지 못하고 입구자를 둔 수가 그런 이유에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